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고해드린 대로 십오 분간 요한계시록 십삼 장 수정통치, 수정이 수라는 건 짐승 숫자, 정사정, 정치정자를 써서 수정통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마흔두 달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천이백육십 일도 삼 년 반이지만 한때 두때 반때도 삼 년 반이지만 짐승이 통치하는 그 기간은 주님께서는 특별하게 마흔두 달이라는 달을 통해서 그 부르시는 특별한 것을 봅니다. 다 하나님의 어떤 구별하심의 뜻과 섭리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선교 광야에서 나름대로 일하면서 어 잠시 한국의 소식을 들었는데요. 그것은 그, 아, 웜비어라는 그 스물두 살 그 미국의 청년이 예, 북한을 여행하다가 아, 십오 년 무슨 정치범 교화형을 받다가 석방됐는데 거의 코마 상태, 다시 말해 혼수 상태로 어, 미국으로 왔고 결국은 숨졌다는 뉴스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급하게 잠시 여러분에게 예고했지만 에, 주님의 성령께서 감동 주시는 대로 잠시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사단 마귀에게 정확하게 마흔두 달 동안 사탄의 그 끝없는 참소, 인간을 지배하고 이 지구를 지배하기 위한 그 끝없는 수천 년, 아니 그 기간은 잘 모릅니다. 그 어마어마한 사탄의 그 참소를 이 세상 심판의 기간 칠 년 대환란 후반 마흔두 달 계시록 십삼 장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들어주시는 때가 바로 칠 년 대환란의 요한계시록 십삼 장의 이 사건인 겁니다. 근데 너무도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걸 대충 환란은 대충 이렇게 통과하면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또는 어떻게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설마 우리 시대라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지금 지내고 있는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불안에 떨거나 우리가 어찌할고 어찌하고 탄식하는 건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는가, 그건 그런 근심은 생명을 얻는 근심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근심도 있지만 이런 말씀에 도전을 받고 성령 안에서 근심하는 것은 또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니까 생명을, 생명을 이루는 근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의 그 고난과 처참함은 불가피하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람이 기도로서 연장하거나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네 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거기 좌정하시면서 일제히 곧게 앞으로만 나가고 하나님의 뒤를 볼 수가 없어요. 모두가 앞에서만 경배하면서 엎드려 볼 수가 있지 하나님의 뒷모습 옆모습을 감히 볼 수가 없어요. 물론 주님께서 이 땅에 모세에게 잠시 모세가 얼굴 보여달라고 할 때 나를 보고 살짝 없다면서 살짝 그 뒷모습만 보라 한 거 외에는 하나님의 그 어미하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감히 뒤에서 살짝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뒤통수를 본다거나 이런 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엄청난 하나님, 그분이 인간이 되신 분이 예수님이시거든요. 근데도 우리가 이 엄청난 예수님의 피의 사랑과 이 경고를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불가피하다는 것은 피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세상은요, 마흔두 달이라는 사단 마귀가 이 적그리스도를 통해서 통치하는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이에요. 그 시간은 마귀가 막 떼를 써서 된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 허락을 하는 겁니다. 왜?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았다. 이게 바로 마흔두 달 권세예요. 마귀는 칠 년이 아니라 칠 년의 전 삼 년 반의 사단 마귀는 우리가 휴거된 다음에 평화의 사도로 잠깐 나타날 것을 나타내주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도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는 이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최고의 사실은 복이죠. 그죠? 예수님을 믿고 영접되고 사랑하는 것은 최고의 하나님의 보장입니다. 다른 게 없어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주님과의 relationship이 최고입니다. 어떤 세미나, 어떤 말씀, 누가 예언했다, 꿈을 봤다, 이런 건 다 제껴놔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예수님과의 관계만 맺다면 이런 불안에 떨지 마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유대인들이 하도 말을 듣지 않고 어둠 가운데 있으면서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다 믿는 척하는 것에 유일하게 말이죠. 광야에서 외치는 사도 세례 요한만 말이죠. 여자 중에 이자보다 큰 자가 없다고 하면서 인정해줬잖아요. 다, 다 뻥이었어요. 전부 다. 쉽게 말해서 다 전부 다 양의 그 탈을 쓴 이리들이었다는 겁니다. 전혀 성경도 모르고. 그죠? 오늘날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목사라는 그 탈을 쓰고 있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누구는 목사 아니고 누구는 공부 안 했고 누구는 뭐 박사 학위 없습니까? 다 있어도 우리가 그런 게 중요하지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직 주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고 따라가는 자, 희생하고 따라가는 자, 주님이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으면 뭐가 여러분 우선할 수 있는 게 있겠습니까? 그죠? 자, 주님이 그랬어요. 나는 내 이름으로 왔으면 너희가 영접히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이, 이 놀라운 예언적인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 육 장에 교회가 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흰말이 뛸 때 나타난 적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자를 놓고 유대인들은 잠시 구세주인 줄을 속게 됩니다. 마치 저는 이번에 트럼프가 이스라엘을 방문해서 환대하고 그 평화조약을 평화를 약속하면서 하는 것을 보면 나는 굉장히 serious했습니다. 오바마도 제가 워치 아웃하고 있지만 트럼프도 굉장히 워치 아웃하고 있습니다. 왜 사탄 마귀는 늘 막 이렇게 속이, 속이고 있는 혼란을, 혼란을 일으켜주고 있거든요. 거짓 선지자는 누가 될 것인가 웬만하면 우리가 타락한 교회와 교황과 천주교와 음료교회는 알겠지만 적그리스도는 누군지 지금 계속 베일이 쌓여 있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굉장히 그 이상한 짓을 한 것을 보면서 제가 여러분과 같이 동영상 올린 그대로입니다. 워치 아웃을 해야 됩니다. 결국 이 흰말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이게 돼서 잠시나마 저들이 정치적인 구세주를 받아들이는 것을 하나님 허락하게 되고 여기에서 후 삼 년 반에 완전한 그 흑암 통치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번에 미국을 자꾸 갖고 놀고 있는 저 북한 집단은 사실은 우리의 형제 나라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굉장히 오산입니다. 그렇다고 북한의 지하교회 그 고통하는 영혼들은 주님이 가장 먼저 휴거시킬 것입니다. 그러나 저들 사단마귀 그 영이 씌어가지고 저렇게 인간을 완전히 갈기갈기 찢어주면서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는 저 북한의 집단은 말 그대로 사탄의 화신의 집단, 그러니까 모델 집단으로서 앞으로 후 삼 년 반 적그리스도가 통치하는 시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집단이 유일하게 지구상에 가장 악랄하고 가장 슬프고 처참한 집단이 우리가 태어난 한반도의 북쪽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남쪽에 살고 있는 우리 종교는 다 타락했지만 여기서 휴거의 신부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모델 가운데 있는데 우리는 북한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니시의 승리를 주시면서 보세요. 자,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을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 니시 승리를 줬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에 싸우라. 하나님도 아말렉에 대대, 아말렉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할 필요 없어요. 이것은 잘못된 종자로 태어난 종속으로서 끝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는 골목에 지켜서 싸우고 쳐 부수고 죽이려고 하는 존재가 이 아말렉이에요. 그럼 오늘도 예수님을 잘 믿고 천로역정을 가는 길에 따라다니는 것이 바로 이 유물론, 무신론자들이거든요. 결국은 세상에서는 그걸 공산주의라고 합니다. 응? 근데 그것이 가장 잘 추론되고 가장 잘 길들여진 집단이 북한인 겁니다. 응? 그런데도 우리나라가 지금 박근혜 대통령으로 마지막 휴거 대통령 하는데 뭐 대통령 됐다고 뭐 기네 아니네 따지지만요. 마지막 휴거 대통령이 된 거예요. 왜? 지금의 그 정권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 미국 정권도 셧다운 됐다겠죠? 셧다운 된 겁니다. 왜? 지금의 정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아니한 정권으로 다 혼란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정권도, 한국의 정권도 무정부 정, 무정부 상태라고 하잖아요. 지금 대통령이 무슨 뭐 내각을 완료하고 뭐 하고 이거 다 사실은 다 그 하나님의 그 눈에 벗어난 상태로 보면 됩니다. 문제는 우리가 지금 그런 얘기할 시간이 없습니다. 자, 아말렉으로 더불어 하나님도 대대히 싸우는데 인간은 이것들과 더불어 손을 잡는다는 겁니다. 아말렉은 성경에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백성들, 이렇게 마귀 사탄이 무신론으로 무장한 오늘날 공산주의야, 공산주의자라는 겁니다. 근데 바로 우리 한반도의 코앞에 있는 존재가 이 존재인데도 이걸 도와준다고 손, 손잡고 있습니다. 그러죠? 모든 사상이 다 이미 넘어간 자들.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결국 그들이 올 때 그때는 늦은 것입니다. 왜? 다 이용당하고 다 토사구팽당하는 거거든요. 근데 모든 정치, 경제인, 모든 종교인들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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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공산, 이 사상에 완전히 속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북한에 한번 여러분 미국 청년이 몇 명 들어가다 다 완전히 완전히 세상말로 어, 바보 되어 나오잖아요. 더 마, 정말 정말도 정말 정말 심한 말로 병신돼서 나오잖아요. 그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알, 알게 뭡니까, 여러분. 절대 여기 무슨 뭐 으쌰으쌰해서 들어갈 나라가 아니, 들어갈 그 집단이 아니거든요. 우리는 그런 걸 따져서 하고 싶은 마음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너무 우리가 이 북한을 모른다는 겁니다, 지금. 너무너무 심각하고 serious한 아주 그냥 악마 중에서 너무도 발본 세고날 집단이에요. 그 영혼들, 지하교회 외인들 외에는 완전히 그것은 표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조지 오웰이 쓴 동물농장이라는 소설과 천구백팔십사 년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영문학에서. 저는 그런 것을 과거에 보면서 아, 이 시대가 왔구나, 올 것이다. 됐습니다. 그 빅브라더스의 사회가 온다고 하잖아요. 오늘날 컴퓨터, 인터넷에서 다 감시하고, 여러분 공산주의만 그런 거 아니에요. 일반 공, 우리 뭐 대기업 공장에 들어가도 다 씨씨티비로 하고 전부 다 지문으로서 다 여러분 뭐 그 clocking하고 시간 몇 분 몇 시간에서 다 계산하고, 미국도 다 그럽니다. 현대차 들어가면 전부 다, 다 우리가 가보면 전부 다, 다 일 초 일걸 다 감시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휴거 신부들이 떠나면 세상은 급속도로 그 시간이 오는데도 사람들이 안 믿어요. 뿐만 아니라 저렇게 북한의 집단으로 인해서 망가지고 있으면 세상 사람들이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십삼 장의 그 시절이 눈앞이라고 하나님은. 그런데 사람들이 설마 설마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견딜지가 아닙니다. 음? 너무도 치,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조지 오웰의 소설 동물농장과 천구백팔십사 년은 매우 예언적인 소설이에요. 사실은 전체주의에 저항한 소리를 사, 사람이었지만 말이죠. 바로 그 전체주의가 그, 그 조그만 그, 그죠? 음녀의 새끼들도 있지만 어미가 있으면 어미가 나중에 거짓 선지자를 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전체주의의 히틀러, 스탈린, 막 이런 그 북한 김정일, 김정은 이런 모든 쪼무레기들이 다 합친 것 중에 백 배, 천만 배 큰 존재가 계시록 십삼 장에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마흔두 달 동안 이 세상을 그에게 맡기는 거예요. 지구를 그냥 마흔두 달 동안 맡겨버린다니까요. 그래서 거기서 뛰어나오라 내 백성아. 예수님 피로서 새롭게 나를 따르고 나의 유전자를 받아서 피와 물과 피로 완벽히 거듭나 성령 안에서 나의 아들들이 되라고 주님은 이 지구를 향해서 이 지구의 그 하나님의 아들, 아들들을 여기서 훈련시켜서 빼나가는 겁니다. 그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복이고 최고의 목표입니다. 시시껄껄하게 예수 믿고서 어디 가서 뭐 집 사고 뭐 빌딩 사고 뭐 어디 아이비 대학 미국, 미국의 하버드 학교고 서울대학 이 정도 그런 것은 여러분 전혀 그 아직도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전혀 성경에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리고 목사를 바라볼 때에 아, 그 사람이 뭐 몇 명을 목회하고 뭐 어떻게 생겼고 뭐 근사하고 말 잘하고 아직도 그런 걸 하면서 다리 딱 꼬고서 설교 잘하나 보고 이런 사람들은 아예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늦었습니다. 그 정도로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북한의 이러한 병영 집단을 보면서 요한계시록 십삼 장의 시대는 우리 눈앞에 와 있다는 것입니다. 불가피합니다. 절대로 불가피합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여러분 칠 장에도 보면 이 엄청난 사건이 예고적으로 나와 있잖아요. 다니엘 칠, 아니, 다니엘 칠 장이 아니라 삼 장에 보면 이와 같이 금신상을 세웠는데 육백육십 규빗, 광이 여섯 규빗, 육십육이에요. 바벨론의 두라평지. 자, 누구든 엎드려 절하라고 하죠. 금신상. 이것이 그대로 후 삼 년 반 때 수정통치 때에 나타나는 겁니다. 안, 절하지 않은 사람은 모두 다 죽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그 시절이 왔어요. 그게 바로 북한이라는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모델로 보여주는 건데도 불구하고 북한과 손을 잡아요. 아말렉의 공산주의 사상이 다 경도되고 decline되고 거기에 빠졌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응? 그 사람들은 너무 안 된 거예요, 지금. 전혀 예수님이 있는 사람은 그럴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지하교회에 있는 영혼들 외에는 전혀 이것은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너무너무 위태위태합니다. 뭐 강릉에 비가 오지 않아 지금 뭐 유월 삼십일 때는 가뭄에 따른 제한 급수를 한다고 제가 이렇게 스마트폰에 이렇게 그 알람이 뭐 저기 그 경고가 오네요. 미국이지만 뿐만 아니라 비완 비완 비 비완 비안 그거 비완 비투인가 비완 비투인가요? 그거 핵 핵 탑재한 그 그 전투기가 또 떠서 지금 한국 에프 십오와 또 훈련한다고 나오네요. 자, 물론 그걸 가지고 우리가 불안에 떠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너무도 지금 북한을 모르고 있어요. 청년, 멀쩡한 청년을 가서다 완전히 혼수상태 얼마나 그 악마짓을 했다는 겁니다. 생사람을 완전히 뭐 난도질 한 겁니다. 그런데도 거기 들어가서 평화를 외치고 말이죠. 북한을 도와주자고 하고 그것은 이미 여러분들 안에는 예수님이 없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말이죠. 시간이 벌써 다 되고 있는데요. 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그래서 바로 그런 천만 배보다 더 무서운 시절이 눈앞에 와 있는데도 이 지구를 탈출하지 않으면 소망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불이 섞인 유리바닷가를 벗어나서 짐승과 우상에 경배하신 자들이 하늘에서 찬양을 부르는 겁니다. 그 전에 또 더 먼저 신부들이 올라가서 하나님 보좌에 올라가서 찬양을 부르게 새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이고요. 여러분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